안녕하세요. 약 십이 년 전에 구매한 세탁기가 고장나 세탁기를 알아보던 중 통돌이 세탁기가 빨래가 잘 되고 편하다는 얘기를 들어 쿠팡에서 통돌이 세탁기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삼성 그랑테 통버블 세탁기입니다. 세탁 용량은 십육 킬로그램이며 색상은 그레이, 방문 설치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구매 가격은 와우 할인 포함 약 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고장난 세탁기를 처분해야 하는데 방문 설치하러 오신 기사님이 회수해가 주셔서 큰 걱정을 덜었습니다. 참고로 폐가전 회수는 구매 후 카톡으로 방문 설치 알림이 오고 설치 기사가 수거할 폐가전이 있냐는 항목에 원하는 폐가전을 체크하면 됩니다. 시간에 맞춰 설치 기사님 방문해 주셨으며 기존 세탁기를 드러내고 통돌이 세탁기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세탁기 사용 방법은 간단했으며 과거 통돌이 세탁기를 썼을 때 세탁물을 넣고 빼는 게 불편했는데 최근에는 세탁물을 쉽게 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탁물을 넣고 동작을 누르면 약 일에서 이 분 정도 돌아가면서 세탁물의 양을 감지한 뒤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세제 넣는 통은 이곳에 넣으면 되지만 통돌이 특성상 그냥 세탁물 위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세탁기 소음은 크지 않은 편이며 십육 킬로그램으로 용량이 커 이불 빨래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불 빨래까지 하려면 최소 십육 킬로그램 이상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제품은 디지털 인버터 모터 무상수리 평생보증 제품으로 세탁기 품질 보증 기간이 일 년입니다. 인버터 모터를 사용하고 에너지 소비 효율은 이 등급에 소비 전력은 사백이십 와트입니다. 세탁기 크기는 옆에 있는 십육 킬로그램 엘지 건조기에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 적당한 크기였습니다. 그리고 무세제 통세척으로 별도 세제를 넣을 필요 없어 통세척이 간편합니다. 세탁기 먼지 필터는 쉽게 꺼낼 수 있게 세탁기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장점, 제트샷과 입체돌풍 물살로 빠르고 강력하게 입체돌풍 세탁을 할 수 있습니다. 세탁물 위로 분사되는 강력한 제트샷이 세탁물에 찌든 때를 제거해 줄 뿐만 아니라 세탁 시간을 이분의 일로 줄여주어 삼십일 분 만에 세탁이 완료됩니다. 듀얼 디디 모터와 열두 개의 입체 날개가 만들어내는 입체 돌풍 물살로 강력하고 시원하게 세탁해줍니다.
이상 쿠팡에서 구매한 삼성 그랑데 통버블 통돌이 세탁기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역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 차량은 사용할 때마다 스마트폰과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에이투 에어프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단말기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단말기와 전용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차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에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처음 전원이 연결되면 전면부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단말기를 블루투스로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동 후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속도도 빨라서 답답한 감이 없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후 티맵을 실행했는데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동작 속도가 빨랐으며 음성 인식도 잘 되었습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파마타 오토라는 어플을 사용해 유튜브 실행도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단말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업데이트 모드로 전환되고 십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초기화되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자동차에 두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직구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많은 분들이 안전운전과 빠른 시인성을 위해 에이치유디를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잠시 후 시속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에이치유디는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발생하는 운전자 시선 분산을 막고 전면 시야에 눈을 떼지 않기 때문에 안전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디에스 등 운전자 보조 시스템 경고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에이아이, 에이알 기술이 접목된 에이치유디 기기가 탑재된 자동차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에이치유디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았으며 이번에 티맵 전용 에이치유디 전용 기기를 구매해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운전이 편리한 티맵 에이치유디 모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기계나 스마트폰은 뜨거운 여름 발열 위험도 있고 배터리 부족으로 사용하지 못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두고 운전을 하다 보면 잠깐 시선을 뺏긴 사이 긴급 상황에 제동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갈림길에서 나가는 길을 놓치거나 과속 카메라에 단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 유리의 티맵 에이치유디에 보여지는 과속 정보 및 길 안내 내용이 실시간으로 나온다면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에이치유디 본체와 유에스비 충전선, 고정 젤 패드, 선 정리 고리, 반사 필름 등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오비디 방식이 아닌 유에스비 전원을 통해 작동되며 시동을 켜면 에이치유디 기기와 자동 연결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설치된 전용 어플과 연동되어 안심주행 모드로 에이치유디가 작동되며 전용 어플을 실행해 목적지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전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시동을 켜고 제품이 작동하면 제품과 앱 인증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시동만 걸면 전용 어플과 에이치유디 기기가 자동 연결되며 바로 안심주행 모드로 전환됩니다. 목적지 검색은 티맵처럼 아리아 호출 후 원하는 장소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리아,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강남역 이번
목적지 검색 후 앱을 나가도 에이치디 기기를 통해 길 안내가 되며 티맵처럼 백그라운드 화면에 길 안내 표시가 되지 않아 에이치디 단말기를 통해 목적지까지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전면 유리에 적당한 위치를 찾아 부착하겠습니다. 저는 핸들 가운데 전면 유리에 부착하였습니다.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해 집에 있는 유에스비 연결선 젠더를 이용해 바닥 매트에 넣어서 선이 보이지 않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반사 필름은 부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연결을 끝내고 실제 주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낮에도 시인성이 좋아서 속도, 안내 기호 등 메뉴 아이콘이 잘 보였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자동차 블루투스와 연결되어 있어서 자동차 스피커로 내비 음성을 들어서 좋았습니다. 참고로 대부분 스마트폰은 블루투스 듀얼을 지원하기 때문에 에이치디 기기와 자동차 블루투스 이렇게 두 개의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촬영한 영상에는 에이치디 화면이 깜빡거리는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 화면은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에이치유디 기기에 표시되는 내용은 티맵 에이치디와 비슷하며 속도, 가속 카메라, 길 안내 등 다양한 내용이 표시됩니다. 전용 어플과 자동 연결되면 티맵 안심주행 모드가 기본으로 작동되며 목적지 검색은 전용 어플을 실행한 뒤 음성 또는 검색을 해야 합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목적지 검색도 음성 호출을 하면 자동으로 앱이 실행되면서 검색 화면까지 넘어가면 편리할 것 같은데 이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첫 번째.
전용 어플은 티맵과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운영되어서 그런지 사용하는데 어려움 없었습니다.
진출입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내비 음성과 전방 에이치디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목적지까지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맵 연동 에이치디 제품이 좋습니다.
오백 미터 앞
하지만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저가형 에이치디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 티맵 에이치디 전용 제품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